보자.
<laughs> 1대 18 우디르.
뭐야? 뭐야, 왜, 어떻게 똑같이 됐어? 뭐야?
뭐야?
덜덜. 개 신기하네.
와, 저 <laughs> 놀랐어.
<laughs> 개 귀여워. <laughs> 개 귀여워. 빠밤빠밤. 체력템을 좀 갈까요? 한 900까지? 보자. 65 추가니까 한 700 정도네? 700 정도면 뭔 1렙 대 18렙 어디로 가기야. 님이 와드 깔아줘야 되는데. 뭔 개소리지? 풀템 어떻게 찍음? 뭐지? 뭐 1시간 걸릴 리 있나? 보자. 사거리 보이는 거 끄고. 됐다.
저기 1배 발언.
응?
1배니
뭐가요?
방식. 저거 1배 발언이 붙어있는 닉.
응? 누구야, 누구?
아프리카.
<laughs> 불쌍한 것.
아프리카하고 유튜브 둘 다 보고 있어. 미드 갈게요. 미드가 비어있네. 아, 산초님 저 로리콘이에요? <gasps> 로리콘. 존중해줘야죠.
참.
보자. Q. Q는 70. 그 다음에 E가 60. 근데 주문별은 없어졌어요. 없어졌는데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말파가 그냥 궁빵빵 하면 죽지 않을까 싶습니다.
미드하고 top 제가 관리할게요.
만약에 제 Q가 말파 궁보다 좀 더 늦게 맞았으면, 만약에 늦게 맞으면 이게 또 피흡 때문에 어떻게든 될 수도 있는데, 좀 더 늦게 때리는 방법 없나? 스킬? 스킬?
18렙에 이길 것 같다고요? 당연하죠. 깔깔!
이거 제가 스포해드릴게요. 18렙 이김.
조용히 하세요.
아니,
체력 올릴까 진짜? 한 개, 한 개, 이렇게.
산초님이 낫다.
피를 보자. 궁극기가 일단 궁이 400이고 E가 200이고 Q가 270이거든요. 아무 주문력 없을 때. 그러면 900을 맞추면 900을 맞추면 죽음 불꽃 손길 딱 900 맞추고 해볼까? 900만 맞추고.
저기요, 물버리님?
예.
산초님 말할 때 기침하지 말라고 했죠.
<laughs> 아니 기침도 못하게. 그럼 제가 체력을 900으로 맞추고 한번 해볼게요. 너무 뻔하니까. <clears throat> 1렙이요? 지금 그걸 고민하고 있어요. 일단 방어력이 없기 때문에 E는 별로일 것 같고 아무래도 Q가 좋지 않을까 싶은데.
아, 얼굴에 피난 거 되게 아파. 아, 유한성님, 도배 안 돼요.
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면 그럼 거의 870이거든요.
이거 잘못 때렸어요.
870이니까 한번 그걸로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일단 처음에는 그냥 순 극딜템으로 간 다음에 나중에 끝내고 나서 체력 900 맞추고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라일라이 가면 될 것 같거든요. 이게 체력이 400이니까 1000이 넘겠네? 뭐 갈 거 있나? 이거 가면 체력이 300이거든요. 그러면 947이 되네요. 일단 집 갔다 오고. 체력이 200인 거. 체력하고 주문력 중에 같이 있고 200인 거. 기괴한 가면을 하나 갈까? 이것만 그냥 딱 하나를 갈까? 어디가?
자, 각 잡고. 오케이. 영겁 너무 체력 많아요. 안돼, 안돼. 여기 기본 300에다가 또 10분 지나면 더 늘어나서 안 돼요. 체력을 딱 900을 맞출 거기 때문에. 보자. 수호자의 눈. 이거는 체력 200에 주문력 25. 마관. 그러니까 가면을 나중에 하나 갈게요. 그럼 체력이 딱 맞춰질 것 같은데. 아니다, 847이니까 애매하구만. 이거 궁 맞추고 EQ하고 평타 한 대까지 때릴 수 있죠? 그러면 지휘관? 마저가 20 있네. 진짜 31%만큼 덜 받습니다면 거의 보자, 400에 470 하면 870. 거리 안 돼요, 거리. 470에, 아, 870에 31%. 그러면 그냥 이거 사면 되겠다. 기괴한 가면. 아, <laughs> 진짜 능력치가 왜 이렇게 좋지? 네, 일단 근거리전에서 자, 하나, 둘, 셋.
원래 계산대로가 아님. 주문력 때문에. 계산대로가 아님.
단계 만화밖에 없다.
예, 그러면 이거 팔고 <clears throat> 체력 있는 거 갈게요. 자, 됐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저기요.
오케이. 자, 그러면 준비 시작. <laughs> 공속이 차이가 난다. 제가 졌네요. <laughs> 엔디.